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코스피랑 코스닥이 하락했는데 제가 장중에도 갑자기 급락을 해서 이렇게 막 떨어질 때 제가 영상을 하나 찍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뭐 장 마감까지 크게 상승은 안 하고 계속 하락한 채로 마감을 했네요. 그래도 약간은 상승해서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는데 그래도 그 회복세가 그렇게 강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여기 회색 121선을 기점으로 빠졌다가 이까지 딱 회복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음봉으로 나오고 있고, 이렇게 많이 조금 며칠 동안 하락을 했는데 월요일 날 해서 좀 반등의 양봉이 좀 나왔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안 좋아서 저도 뭐 특별히 수익 난 종목도 없고요. 그래도 다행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플러스로 마감을 조금 하긴 했는데 지금 어쨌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좀 상승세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요 전고점 돌파 이후에 지속적으로 양봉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한 2, 3% 정도 수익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금 그 외의 종목들, 나머지 종목들은 크게 뭐 수익권도 아니고, 예, 전체적인 하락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이 두 번째 계좌에서도 뭐 전부 다 지금 다 파란불인데, 예, 역시 수익은 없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익도 없었고 수익 매도도 없었고 그리고 장도 안 좋았기 때문에 매도된 것도 없었기 때문에 종가 매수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이제 음봉장만 바라보면서 이제 지나가는 하루였고요. 사실은 이렇게 하락하는 날은 시장을 보고 있으면은 그리고 계좌를 보고 있으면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차라리 주식을 창을 안 보고 그냥 뭐 다른 거를 하면서 다른 데 신경을 쓰는 게 이제 나의 멘탈을 좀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의 하락장으로 마감할지 끝이 날지 또 월요일부터 해서 또 음봉장으로 더 하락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잘 살아남는 연습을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하락을 묵묵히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세도 좀 필요합니다. 무조건 상승하고 할 때는 좋았죠. 근데 이렇게 하락하는 시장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 어쨌든 내가 전체적으로 모든 종목을 다 매수를 해서 올인을 해서 현금이 없는 상태일 때는 이 하락장이 엄청나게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아무런 준비와 대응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 맞는 올해 처음 주식했던 주린이들이 만약에 처음 맞는 하락장이라면은 더더욱 어쨌든 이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들 것인데, 어쨌든 요 주식에 대한 시장에 대해서 많은 상승과 하락을 경험했던 분들이라면은 뭐 작년에 되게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했잖아요. 그 상승에 대한 지금 정도의 하락은 하락축에도 속하지도 않죠. 물론 이제 코로나 터질 때 그때 엄청나게 급락했던 시장일 때 이제 그런 급락도 경험을 해봤고, 그 이후에 엄청난 상승장을 또 경험을 해봤고, 이런 산전수전을 다 겪어 보셨겠지만 지금 아직은 하락의 시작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 하락 가지고 벌벌 떨고 있으면은 죽도 밥도 안 된다는 겁니다. 좀 이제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하락 시장을 경험을 하다 보면은 내가 고점에서 내지는 아니면은 주식을 매도 매수할 때 전부 다 매수를 하지 말고 현금을 항상 보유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뭐 지금 현재 주식도 매수한 게 많지만 거의 현금과 주식이 반반 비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하락하는 장에 이제 가면 종목들이 다 물려버리겠죠. 이제 다 마이너스고 그런 시장에서 나중에 이제 다시 이제 하락을 찍고 다시 반등할 때 물타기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빠져나온다든지 이런 계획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큰 하락이 와도 사실 크게 두렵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하락장에는 현금을 좀 보유할 수 있는, 뭐 사실 그 전에 매수하기 전에부터 미리 내가 얼마 정도까지만 매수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다면은 이런 하락장에도 뭐 전혀 두려움이 없을 수 있겠죠. 그리고 뭐 하락장을 좋아하는 주식러들은 없을 거예요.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는 다 상승장을 좋아하죠. 네, 돈이 올라가니까, 돈을 벌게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항상 마음의 준비 내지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장에서 여러분들도 잘 대응을 하시고 이제 그런 준비를 하고 또 경험치를 쌓는 그런 하나의 그 수업료를 지불한다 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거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주식을 계속 한다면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주식을 연구를 하신다면은 주식을 계속 꾸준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면은 일단 나의 마음가짐도 필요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런 상승장 하락장에서, 뭐 상승장에 스트레스 안 받죠. 하락장에서도 나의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심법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주 강인한 멘탈도 필요하고, 그리고 멘탈이 아예 안 흔들리려면은 뭔가 든든한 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백이 바로 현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예수금이 많을수록 하락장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항상 적정 수준의 예수금을 가지고 하락장에 대응하는 그런 원칙을 세운다면은 이번 하락장도 슬기롭게 극복을 잘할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